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사랑의 주님, 인간은 누구나 죄의 영향력 아래에 태어난 존재이기에 죄된 본성을 완전히 뽑아낼 수 없어서 어느 한순간 방심하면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에 사로잡혀 끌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셨사오니 기도와 말씀으로 늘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게 하옵소서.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말씀하셨사오니 우리의 허물과 죄를 덮어주는 사랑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셨음을 기억하며 늘 하나님께 은혜로 채움받고 은혜로 덮어주는 은혜로 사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